체크 체크. <laughs> 반갑습니다. 자, 좀 늦었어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화도 안 받는데.
I'm 닥터 K야. Come on.
어.
누군가가 나를 찾고 있네. 그리 오래 기다리진 않을 거야. Put your hands up, shake your body. Everybody say, everybody say ya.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팔월 이십팔일 화요일입니다. 어, 장중 스팟 시황 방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식사들 맛있게 하셨습니까? 자, 아침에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어떻게 보면 이게 당연한 어, 모습이에요. 뭐 마음 같아서는 크게 방방 치고 가면 좋겠는데, 자, 코스피 시장 지금 플러스 영 점 이구 퍼센트 상승, 코스닥 시장 플러스 영 점 이팔 퍼센트 상승인데, 코스피 시장은 육십 일의 저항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 코스닥 시장은 육십 일과 백, 이백사십 일의 저항을 받는 입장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모양이 이 정도만 유지해도 뭐 크게 무리 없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밑으로 푹 안 깨기만 하면 이천삼백 정도만 <clears throat> 유지하면 좋겠고, 자, 여기 팔백 정도만 안 깨면 좋겠다. 물론 장 후반으로 가서 가면서 좀 강한 반등이 나오면 뭐 더할 나위 없이 좋겠습니다만, 그래 되기도 좀 쉽지도 않은 게, 지금 선물도 플러스 들어오고 콜 옵션도 플러스 들어와요. 자, 아침에 방송 말씀드렸다시피 개인이 선물 상방 콜 옵션 들어오는 거 아닌가 이렇게 채팅방에 제가 날렸어요. 자, 오늘 뭐 상황도 뭐 그렇, 그래서 그렇기도 하겠습니다만, 자, 외국계 매수세 들어오고 있는 게 그냥 만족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 선물을 개인이 이렇게 사주고 그 다음에 콜을 사주면 가기가 안 쉬운 거거든요. 그죠? 거기다가 여기 저항받을 만한 위치에서 그렇게 나와 버리니까 어, 오늘 좀 쉬어갈 가능성 높아 보인다. 자, 장 후반에 외국인 천삼백억 정도의 매수세 잡고 있는 거 한 어제처럼 이천억 정도 이상만 매수세 아, 들어와 준다면 어, 좋겠다 그런 생각 듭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어, 미국 다우 선물 지금 플러스 영 점 영칠 퍼센트 상승, 나스닥 선물은 플러스 영 점 일일 퍼센트 상승. 그래서 뭐, 어, 지금 현재 해외 시장은 어, 나쁜 건 없고요. 자, 일본 니케이는 어, 전고점 인근까지 뛰어오르는 영 점 사오 퍼센트 상승, 상해 종합은 자 조금 쉬어갑니다. 영 점 영팔 퍼센트 상승, 대만 가권도 플러스 영 점 칠팔 퍼센트 상승, 상당히 상승폭 크게 확대해가면서 지금 어, 아시아권도 어, 진행되고 있다. 우리나라도 영 점 삼팔 정도 별 무리 없다. 자, 여기 보시면 어, 환율은 지금 저점 인근에 있으니까 양호입니다. 양호.
자, 계신 분들 일 번 한번 눌러보십시오. 출석 체크합시다. 자, 지금 어, 포트폴리오 뭐 그만 그만 하고요. 어, 바이오 지금 셀트리온 삼형제 상당히 어, 하락 하락하고 있는데 어, 바이오 별로 셀트리온 삼형제 박스권이고 저항 잘 넘는지 여부 체크해라 했는데 아, 잘 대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조선주 좀 강세고요. 화학주 좀 강세, 강세인 것 같고요. 음, 코스닥은 어, 시총 상위 종목들이 좀 쉬어가는 모습이네요. 그죠? 음. 자, 그러면 어, 삼성전자 한번 보도록 하죠. 음. 그래서 지금 어, 보시면 어, 강하게 가는 종목 좀 있고, 그죠? 그냥 그만그만한 종목들 있고 하니까 영 점 삼공 퍼센트 정도니까 뭐 크게 그건 없잖아요. 그죠? 시총 상위들 아, 일부 잡아놓고 뭐 그만 그만 해요. 그러니까 오늘 크게 뭐 폭등이나 크게 폭락은 없을 것 같은데 일단 좀 지켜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지금 이런 장의 특징은 뭐냐면 순환매가 나오기 쉬워요. 무슨 말인가 하면 그동안 못 갔던 업종들 좀 이제 돌아가면서 상승 아, <clears throat> 나오기가 이제 쉬운 그런 장세예요. 쉽게 말하면 어, 조선주 이런 것들 많이 하락했었는데 이제 돌려내죠. 그죠? 야, 현대미포도 분명히 여기서 포인트 잡을 수 있다 그랬어요. 그 다음 자동차 아침에 현대차 좀 올라가다 또 좀 눌리는데, 그죠? 밑에 바닥권에서 조금 반등 시도 나오는 종목들이 강하다. 그죠? 음. 왜? 시장이 끝내주는 상승장이 아니고 이제 바닥에서 턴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 어, 위로 강하게 가기보다는 적당한 수준에서 멈춰 있기를 원한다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좀 들어간 애들 조금 어, 데리고 가고 어, 그동안 갔던 거 조금 눌려주고 그런 식의 순환매, 업종별 순환매 나온 걸 잘 포착해야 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포트폴리오 빨리 체크해 보도록 하죠. 음. 음.
자, 삼성전자 단기 저항권 맞습니다. 사만 칠천 원권 단기 저항권인데 별로 던지고 싶지가 않아요. 그죠? 왜? 던졌다가 잘못하면 위로 치우고 갈 때 못 쫓아가거든요. 목표치 좀 위로 들고 갑니다. 사만 팔천 원 이상으로 목표치 일단 들고 갑니다. 조금 왔다 갔다 눌릴 수 있는 거 다 패스할 겁니다. 외국인 매수세 오늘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연속 사 일 들어오고 있는데 오 일째 아마 들어올 것 같습니다. 양호. 삼성 바이오로직스 그만그만 양호입니다. 자, 전일 강하게 치고 가다가 이틀째 지금 좀 눌리고 있어요. 자, 소폭 어, 마이너스이긴 하겠습니다만 제대로 산 사람은 플러스, 아닌 사람들은 소폭 마이너스겠네요. 그죠? 일단 홀딩입니다. 여기 안 깨면 상관없어요. 밑에 모든 이평선 다 깔아놨습니다. 별 문제 없어요. 오늘 외국계 그래도 우세입니다. 엘지화학 위에서 절반 끊으라 그랬어요. 절반 못 끄는 사람들도 있는데 못 끄는 사람들은 적당히 여기 안 깨지면 계속 홀딩입니다. 역시 목표치 인근인 여기 삼십칠만원, 삼십칠만 팔천원 인근 가니까 밀리는 모습 보이네요. 그죠? 아침에 절반 정도 던지라 그랬습니다. 자, 오늘 외국계 매도 좀 나오네요. 그러나 이것이 적당하니 좀 땡겨서 올려내면 <clears throat> 아래걸 좀 달아서 끝내면 별 문제 없습니다. 아, 목소리가 안 좋네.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삼성화재 <laughs> 여기 바닥권에서 지금 딱 수도에 있는데 내일 반등 시도 넣으면 양호한 모습 되니까 그렇게 기대해보고 이것도 홀딩 하겠습니다. 현대차 좀 강하게 반등 시도 넣으면 좋은데 좀 비실비실해요. 갔다가 완전 다시 다 밀려버렸네요. 그죠? 자, 이것도 홀딩입니다. 자, 지수가 좀 흔들리니까 플러스 좀 나던 것들도 다 비슷비슷한 상황으로 다시 돌아와 버렸어요. 자, 현대건설도 어저께 사, 샀으면 좀 잘 가고 있었는데 다시 뭐 본전권 비슷하게 다시 내려와 버렸습니다. 지에스건설 어, 상승 이후에 또 눌려주고 있는 모습. 자, 지금 잠깐 시장 체크 한번 할게요. 자, 큰 전광판을 보면 아이티, 아이티 양호한 편이고, 반도체 뭐 그만그만 한 거고, 조선주 강세, 기자재 강세, 건설주도 뭐 그만그만 괜찮고, 철강도 괜찮고, 바이오가 안 좋네. 바이오가, 그죠? 바이오 안 좋고, 남북 경협이 막 그만 조금 약세고, 은행, 여행 뭐 그만 그만. 은행이 뭐 약간 강세죠, 그죠? 유통, 내수 중에 유통, 신세계. 야, 이런 부분 좀 강하네, 그죠? 그래서 뭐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상승이니까 그냥 그만 그만 한 거예요, 그죠? 바이오가 좀 약한 게 그거네, 그죠? 오늘 바이오가 최고 약합니다. 남북 경협이 비교적 조금 약한 섹터고 그렇네요. 그럼 바이오 빨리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아, 셀트리온 삼형제부터 체크하자면 이십팔만 이십구만 저항권이라는 거 아직까지 유효합니다. 여기 가니까 밀리죠. 크게 밀립니다. 여기서 사서 아직 안 던지고 있다. 본인들 판단하에서 빨리 던져야 됩니다. 여기 깨지는 순간 던져야 돼요. 밑으로. 그죠? 외국계 매도 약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제가 보기엔 더 안 좋아 보여요. 이십 일 깨져 밑으로 푹 쳐집니다. 여기 팔만 사천 원권까지도 쳐질 수 있는 모양이다. 외국계 매도 우위입니다. 채팅방에는 초반에 던지라 그랬습니다. 분명히 셀트리온 헬스케어 아무래도 안 좋은 것 같다. 셀트리온 제약 이 그나마 그나마 나와요. 그나마 그나마 났는데 외국계도 우위죠. 자, 무슨 뉴스 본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좋은 뉴스 하나 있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기억도 못하면서 이야기해가지고 채팅방 사람들 아실 거예요. 제가 그 내용을 정확하게 기억 못해요. 무슨 수익이, 아 그래, 그 인수했던 제약사에 대한 부분 좀 부당했다는 거 백억 규모인가 승소했다는 이야기 있습니다. 기억났네. 다행입니다. 그런 여파 때문에 어쨌든 올라가요. 그러나 안심하기 힘듭니다. 팔만원대까지 가면 팔만원대 강한 저항권 예상됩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 뭐 그만 그만 하고요. 에이치엘비가 강하네요. 야, 전일에 음봉을 말아올리는 양봉 최고 강하다 그랬어요. 에이치엘비가 참 강하긴 강하네요. 오늘 외국계 매수도 들어옵니다. 자, 눌려주면 사주려고 했는데 안 눌려주니까 못 사요. 일단 신라젠, 신라젠도 아, 지지부진하던 그 흐름 이제 돌파 강하게 해낸다면 이제 아, 좀 돌려낼 수 있는 모양. 지금 육십 일 돌파했으니까 봉이 그냥 조금 조금 해서 좀 별로이긴 한데 강하게 돌파 시도 놓는다면 이제 아 진짜 턴 한번 해볼 수 있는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말씀드리겠고, 네이처셀은 쳐다볼 필요가 전혀 없고요. 왜 넣어놨냐, 반복된 이야기지만 이런 거 하지 말라고요. 아시겠죠? 하한가 막 세 번 네 번 규모로 두드려 맞, 맞고 아 주가 조작 혐의 있는 회사 하지 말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아, 한미약품도 여기 위에서 이렇게 너무 세게 밀리면 안 좋습니다. 안나, 여기를 깨는지 안 깨는지, 러시아에 계신 안나 사십육만 사천원 깨는지 안 깨는지 잘 체크하셔야 돼요. 밑으로 세게 깨버리면 또 모양 별로입니다. 적당한 옆으로 가야 되는데 음봉이 너무 커요. 일단은 별로입니다. 외국계 매수세는 조금 들어오고 있으나 너무 큰 음봉 떨어지면 안 좋아요. 바이오에 무슨 안 좋은 뉴스 있습니까? 바이오가 대체적으로 안 좋아요. 바이로메드, 자, 여기 저항권 돌파 시도 나오고 있고요. 제넥신 단기 강한 반등으로 육십 일도 뛰어넘었다. 이제 조정받고, 조정받을 때 스무스하게 조정받고 다시 가면 어, 괜찮은 모습 되겠죠. 메디톡스 강한 반등 이후에 또 대밀리고 있는 모습. 자, 오늘 바이오가 좀 안 좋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 서율님 거 한번 챙겨, 챙겨봐야지. 아침에 말씀 분명히 드렸고, 어, 말하기 바로 직전에 방송 나간 것 같던데 아침에 던지라 그랬어 분명히. 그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채팅방 제가 초대했잖아요. 여기서 못, 여기 못 던졌으니까 여기서 절반 던지라 그랬고, 조금 더 밀릴 때 가지고 있는 것 중에 또 사분의 일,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거에 절반 또 던지랬어요. 근데 이제 사분의 일 정도 들고 있는 겁니다. 이, 그것은 여기가 깨지는 거 확인하고, 한 여기 정도 깨지는 거 확인하고 던질 겁니다. 왜? 내일이라도 땡겨 올리면 또 위로 올라갈 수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강한 상승했기 때문에 지금 사분의 일은 들고 가자. 그 전략 그대로 유효합니다. 여기 깨기 전까지 들고 가십시오. 십육만 깨기 전까지. 던졌다. 상관없어요. 먹었으면 사, 상관없어요. 되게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위에서 누르고 있기 때문에. 근데 다음부터는 그런 테크닉 쓰는 게 더 좋아요. 왜? 내일이라도 붕 띄울 수도 있어요. 그건 아무도 몰라요. 그거 뭐 말장난 비슷하긴 하지만 이십 일 위에 강하게 돌파했다고요. 보세요. 에이치엘비 혁이 강하면 깨지는 게 정상이거든요. 근데 올라간다고요. 그러면 내가 먹을 거 조금 감내하겠다. 그러니까 먹, 먹는 거 조금 까지는 거 감내하면 더 큰 걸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그거를 날리기엔 좀 아깝잖아요. 그래서 조금 남겨두라 했는 겁니다. 근데 잘 먹었으면 됐어요. 상관없습니다. 음. 음. 자, 그러면 빠르게 남북 경협만 한번 체크하고 마무리하죠. 자, 현대, 현대건설은 어, 지금 같이 어, 동반적으로 남북 경협이 흔들리니까 같이 좀 흔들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뭐 적당히 사고 싶은 자리에 들어갔으니까 무리 없고요. 외국계 또 매수세 잡히고 있습니다. 무리 없고, 그 다음에 현대로템 여기를 잘 지지해야 돼요.
외국계 약간 매도. 현대엘리베이 이 밑으로 세게 깨지면 안되는데 추세 다 무너져요. 유진기업, 자, 이것도 기로입니다. 위로 빨리 올라타야 되는데 밑으로 쳐져버리면 이것도 박스권 하단 별로 좋은 사람들. 자, 여기 잘 지켜내야 돼요. 대아티아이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잘 지켜야 돼요. 두산 밥캣은 좋네요. 이거 포크레인 만든 회사로 알고 있습니다. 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자, 코스피 외국인 매수세 지속적으로 들어온다. 그러니까 이게 적당하게 그냥 오늘 저가 정도에 마무리한다면 별로 문제없다. 이천삼백 정도 눌릴만한 자리에서 눌리고 있으니까 다만 아래꼬리라도 좀 달면서 끝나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고요. 자, 여기도 코스닥도 저항받을 만한 자리에서 저항받고 있으니 팔백 정도만 유지하면 별 무리 없겠다. 자, 코스닥도 기관 외국인 다시 매수세로 전환되면 더 좋겠고, 지금 선물로 계속 외국인들이 더 올라간 것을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누르고 있습니다. 아침에 아까 반복된 이야기지만 선물 매수 방향과 콜 개인이 들어올까봐 주저된다, 걱정된다 말씀드렸어요. 왜? 미국이 날랐거든요. 역시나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그냥 막 가만가만하게 세게 가지 않고 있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좀 점심값 벌고 던졌다. 음, 잘 하셨어요. 근데 뭐 그렇게 쉽게 던질 필요는 없었는데 본인 판단하시는 거니까요. 자, 수고 많으셨고요. 어, 장 마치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딸랑딸랑 종 울리는 구독, 모든 알림 수신 하시고요. 지인들에게 무료 방송 닥터케이 많이 하고 있으니까 에스엔에스로 추천 좀 해주십시오. 광고 넣으실 때는 스킵, 스킵하지 말고 좀 봐주시고요. 자, 닥터케이 공식 후원은 채팅란 옆에 어, 슈퍼챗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추천 방송 올려놓을 테니까요. 공부하는 시간 좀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찾아뵙도록 하죠. 내니 눈 딱. I'm 닥터케이야. 어, 전화도 안 받는데.
I'm Doctor K야. Come on.
어.
누군가가 나를 찾고 있네. 그리 오래 기다리진 않을 거야. Put your hands up, shake your body. Everybody say, everybody say ya.